바로 하차 쓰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맵을 다 열어놔가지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시원하게 하이퍼차지를 그냥 그대로 날려버리면, 와! 야, 제시랑 뭐야, 사라졌어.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그리프의 하이퍼차지 리뷰 달려봐야겠죠. 아, 이 윌로우도 있긴 한데 윌로우는 성능이 솔직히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서 기대가 안 되고요. 오늘은 그리프 하이퍼차지 바로 구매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프는 그래도 좀 쓸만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그리프가 원래 이 불의 고리 맵에서 은근히 꿀pick으로 잘 쓰이는데 하필이면 지금 고추냉이가 있어서 못하네. 이거 그리프는 고추냉이가 없잖아요. 이거 괜히 들어갔다가 난리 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showdown 한번 먼저 달려보겠습니다. 세금 환급 이거 성능이 어떨까? 자, 그리고 제가 원래 그리프가 많이 쓰는 첫 번째 가젯 돼지 저금통 가젯을 빼고 어, 두 번째 가젯을 장착했습니다. 이걸로 일부러 공격 더 많이 해서 하차 게이지를 더 많이 채워보겠다라는 목적으로 이 가젯을 들어봤고요. 자, 일단은 아래쪽에 나니 좋아요. 가젯 바로 써주면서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그렇지. 동전 더 많이 쏘면서 녹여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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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오케이. 야, 나니 무빙 실수했죠. 당황해가지고. 오야 좋아요. 프랭크 너무 좋다. 그냥 궁셔틀 프랭크 너무 환영이고요. 바로 가젯까지 쓰면서 녹여버리고. 이거 센터에 큐브가 많았던 것 같은데 저거를 먹으러 가지 못하겠네. 아, 이거 오는 사이에 큐브 다 먹힌 것 같은데 아닌가? 오케이, 샌디 남아있고요. 야, 그거를 먹는다고? 그럼 바로 녹여주고요. 그렇지. 좋아요. 이러면은 아래쪽에 메이지 때려주면서 오, 오, 나이스. 메이지 가져서 한 바퀴 있고요. 하차 거의 찼거든요 이거. 좋습니다. 아까 프랭크 덕분인가 은근히 게이지를 많이 채웠어 이거. 때려주고 좋아야. 하차 찼다. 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단 스튜 먼저 때려주면서 바로 그냥 깜짝 놀라게 해주고요. 스튜 마무리부터 할까요 여러분들? 얘한테 쓰기 너무 아깝잖아 이거. 스튜한테 쓰기 너무 아까우니까 잡아주고요. 어... 비랑 틱이 한 번에 딱 맞는 그림으로 하차공을 쓰고 싶은데 각이 안 나오네 이거. 자, 일단 몰아 이쪽으로 몰아가지고 이쪽으로 못 오게 한 다음에 그래서 바로 그냥 하차공을 하차공 아예 잡혔네. 아, 이러면 바로 그냥 하차공을 쏙 때려버리면 녹여버리십니다. 아, 근데 여기서 쓰기 좀 애매하다. 상대방들이 점수 낮아서 그런가 너무 쉽게 잡혀. 자, 이거 하이퍼차지 좀 시원시원하게 쓰기 위해서 브롤볼로 이동했고요. 이번엔 다시 돼지 저금통 가젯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 각을 노려줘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벽 열어주고요. 오케이. 야, 이거 안 부시네. 야, 거기서 뭐하니, 니타. <laughs> 이게 역시 점수대가 높지 않으니까 상대방 어, 사람들이 당황하는 경우가 나오네. 자, 이러면 딱 벽 딱 뚫어주면서 공각이 나오죠. 야, 니타 어디가? 니타 어디가? 아, 야, 니타. 야, 이거는 좀 심한데. 잠깐만. 아무리 점수대가 낮지만 이거는 이건 아닌데. 잡아주고요. 자, 니타 바로 돌진하나요? 그러면은 전 그냥 벽 열어주면서 그리프 궁 쓰기 좋은 맵 만들어 놓자. 좋아. 이러면은 바로 이인궁 딱 긁어주면서 팽 녹여주고, 그렇지, 제시 녹여주고요. 하차 찼어요 여러분들. 이러면은 잡아주면서 일단 첫 골 들어가고 바로 하차 쓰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맵을 다 열어놔가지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시원하게 하이퍼 차지를 그냥 그대로 날려버리면, 와! 야, 제시랑 뭐야, 사라졌어. 야, 제시랑 서지 그냥 한방 컷 나버렸는데? <laughs> 야, 이게 끝이 좀 걸리는 부분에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네. 카드가 하나 더 생성되다 보니까. 와, 방금 하차 공각 지렸다 진짜로. 이 와중에 니타 공격 딱 한 번 한 거야? 야, 이게 딱 돼지 저금통으로 맵 싹 열어놓으니까 그리프 궁각이 진짜 기가 막히게 나오긴 하네 여러분들. 자, 조심 조심 조심. 막아주고 바로 삭제. 그렇지, 좋아요. 그리고 내 포탑 깨줘야 돼. 이거 나밖에 깰 사람이 없다 이러면은. 그렇지, 깨주고 여기 또 벽 열어놓고요. 우리 팀 수비 한번 해주셨네요. 좋아요. 자, 이러면 벽 다 열어놨고 좋은데 이거? 자, 바로 이제 궁각 나오죠 슬슬. 오, 뭐 들어갔어. 나이스. 자, 하차가 없는 게 아쉽긴 한데 맵이 다 열렸죠? 오케이, 이러면 궁각을 바로 삼 인궁 까비 이 인궁 들어갔고요. 이러면 하차 찹니다. 바로 하차까지. 그렇지, 녹여주면서 순간 삭제. 좋습니다. 역시 삼 대 삼에서 그리프 쓰는 게 제맛이네. 궁을 맞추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아이고 데미지 딜러로서 제대로 활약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물론 상위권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리프 쓰긴 좀 힘든 게 맞거든요. 이게 상대팀이 이제 거리도 안 내주고 무빙도 워낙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프로 활약하기 조금 힘들긴 한데, 이렇게 낮은 점수대에서는 양학용으로 거의 최고급 brawler가 아닌가 싶습니다. 궁극기 범위가 워낙 넓다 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대충 쏴도 여러 명 맞출 수가 있다 보니까 좀 어, 사용 난이도가 쉬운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 자, 벽 다 열어주고요. 이러면 슬슬 오픈 맵이 되어 가죠. 그리프는 오픈 맵에서 굉장히 궁 맞추기가 좋으니까 활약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야, 나 그리프야. <laughs> 엘프리모가 저렇게 들어오면은 너무 thank you긴 하죠. 일단 자, 하이퍼 차지는 거의 다 채워졌네요. 아, 역시 역시 삼 대 삼에서 써야 돼. 하차 채우기 위해서는. 이거 날아오나요? 음, 그냥 어, 그대로 녹여주고 하차 찼죠? 그럼 바로 하차고. 그렇지. 잠깐만, 아, 근데 브록이 안 닿았어. 아, 까비. 자, 이러면은 어, 부시랑 벽 다 제거해주면서 뒤쪽에 브록 어디 갔어? 브록 이렇게 잡아주고요. 이거 하차 한번 더 채워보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막아주고, 자, 어디 갔어? 바로 이인궁 긁어주면서 마무리. <laughs> 좋습니다. 이러면 또 달달하게 하차 좀 채웠고, 야, 이거 제발 수비해줘. 야, 그 공 안 가져가죠? <laughs> 그러니까 공 가져가지는 줄 알았구나. 오케이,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녹여주면서 바로 하차고 그냥 시원하게 갈겨버리면 싹쓸이죠. 그렇지, 이거거든. 야, 방금 삼 대 일이었는데 불구하고 그냥 시원하게 하차 켜고 다 녹여버렸습니다. 와, 삼 인궁 맞추니까 또 바로 이 연속 궁극기까지 활용이 됐고요. 진짜 누가 뭐래도 그리프가 낮은 점수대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이거 불의 고리 맵도 태초부터 오픈 맵이라서 한번 써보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고추냉이가 없어가지고 될 건 같지 않긴 한데 일단 한번 달려볼게요. 자, 거스 유령 조심해주고. 아, 이거 펄이 좀 아프긴 하거든. 그 열기 게이지가 거의 무한이라 가지고 일단은 이쪽에서 앞에 잡아주고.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자, 잘 잡았고 오케이, 우리 켄지 잘 쓸어주고 있고요. 이럼 뒤쪽 들어가서 이쪽 벽 제거하자. 이쪽 벽 제거하고 자, 천천히 해서 자, 압박하면서 자, 궁 채우고 바로 먹여버리면 잡아내죠. 좋습니다. 아, 이게 그리고 보니까 하차공을 카드 딱 끝지점에 걸치게 때려야 데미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들어가긴 하거든요. 뭐 근데 맞추기 힘드니까 그냥 대충 쏘줘도 되긴 하는데 아무튼 아까처럼 끝지점에 딱 걸치게 하차공 날려줘야 데미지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 이게 중첩 데미지 한 번에 들어가면서 상대방 반응 못하게 폭딜이 들어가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점령되면서 마무리 좋습니다. 어, 일단은 하이퍼차지를 한 번 정도 활용을 했는데 고춘행이 없는데도 이기긴 했어요, 여러분들. 야, 게다가 십 킬 영 데스 캐리야. 어, 아니면 여러분들 오 대오 브롤볼에서 해보자. 이거 오 대오 모드에서는 맞출 애들이 더 많으니까 그리프로 신나게 그냥 날아다닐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달려볼게요. 이렇게 가젯 한번 써주면서 자, 뭐 대릴 공격들 너무 thank you고요. 이쪽에서 압박해주면서 들어가서 자, 애들 딱 모일 때쯤 바로 궁기 이인궁 맞춰주고. 그렇지, 좋아요. 자, 이 그리프가 진짜 궁극기 범위가 워낙 넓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게. 자, 이쪽에서 가자. 아래쪽에서. 자, 여기서 바로 그냥 바로 단체 사인궁 라이브 한차풍 그렇지. <laughs> 야, 이거는 시원하게 그냥 한차풍 녹여버리면서 들어갑니다. 와, 야, 이거 백 퍼센트 하이라이트 제가 먹은 것 같거든요? 아래쪽에서? 그렇지, 여기서. 와, 사인 하차풍 들어가 버렸네. 야, 이거는 여러분들 오 대오 모드에서 진짜 좋다. 아무튼 뭐 결론적으로는 그리프 하이퍼차지 능력이 나쁘진 않아요. 좋기는 좋은데 이게 상위권에서도 먹힐 거란 보장은 제가 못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티어 픽으로 좀 쓸만한 능력이다라고 확증은 못 드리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시원하게 하차공하게 한번 나오긴 했거든요. 바로 하차로 애들 녹여주면서 뒤에 있는 그 뭐야 니타까지 녹여버리고 오티스 삭제시켜주고요. 바로 또 공기 까비. 야, 이거 봐, 방금 거의 사 대일 오 대일이었는데 이게 감당이 된다니까 여러분들. 아니 그리프가 역시 다 대일에 강해서 어, 연속 궁극기만 잘 활용하면 이렇게 멋진 캐리 그림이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그냥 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나요? 오케이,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 대오 모드도 가볍게 승리하고 오늘 그리프 하차 여기서 마무리해볼게요. 자, 아무튼 말씀드렸던 대로 그리프의 하이퍼차지 성능 자체는 좋습니다. 근데 막 개사기다, 갑자기 일 티어로 그리프를 쭉 올려준다 같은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brawler tier 순위 자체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초보 유저분들이 쓰기 좋은 근접 hard counter brawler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이바이.